개인회생, 파산, 시행사에 휘말린 내 인생, 살 길은 어디? 개인회생 자격, 파산 가능할까? 채무 고민 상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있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개인회생 또는 파산 신청 자격과 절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아이에이디 상황요약. 이 년간 계약직으로 일하면서 에이디티 월 백팔십만 원의 급여를 받고 있고요. 에이디티에이 재산으로는 아파트 일 채가 있습니다. 아파트 정보 KB 시세 약 일억 칠천만 원, 보증금 일, 영만 원, 월세 수입 육십만 원, 일 순위 근저당권, 농협, 설정, 대출 약 일억 삼천만 원, 매월 대출 상환금 칠십만 원, 대실상 수익 무. 문제의 시작. 이 년 전 믿었던 지인의 제안으로 임야 개발 사업에 연루되었어요. 지인 명의도 아닌 제삼자 소유의 땅에 제 명의로 십이억 대출이 진행됐고, 대출금 중 일부 오억는 담보 제공자에게, 나머지 칠억는 지인이 시행자금으로 사용. 저는 그냥 명의만 빌려준 셈인데 지금 신협 대출 육 개월 연체 중이고 경매 직전입니다. 이자가 몇백만 원씩 나가는데 이젠 감당도 못하겠어요. 이 주 회생 얼 파산 자격이 될까? 개인회생 자격. 지급불능 상태일 것. 소득으로 채무를 정상적으로 갚을 수 없을 때 지속적인 소득이 있을 것. 급여, 임대소득 등 총 채무액이 무담보 십억 이하, 담보부채무 십오억 이하일 것. 현재 상황월 백팔십만 원 급여소득 지아이, 월세 육십만 원, 이골 총 이백사십만 원 수입 아파트는 담보가 설정돼 있고 실질 순자산은 거의 없음. 신협대출은 십이억 원, 담보부 채무 총 채무액 기준으로는 개인회생 가능성여 개인 파산 자격, 갚을 능력이 사실상 없고 채무 금액이 과도하며 향후 지속적인 상환이 불가능할 정도로 경제활동이 어렵다면 가능. 현재 상황은 소득이 있으므로 파산보다는 개인회생이 유리다만 신협 대출이 명의, 도용 또는 사기적 상황으로 인정될 경우 비 면책 사유로 파산 가능성도 있음. 매월 납부해야 할 금액은 다실 개인회생에서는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금액만 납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 인 가구 최저생계비 약 백이십삼만 원 정도로 보면 월 이백사십만 원 수입, 백이십삼만 원 생계비, 백십칠만 원 정도 납부 여력. 티에이지 여기에 부양가족 있으면 더 낮아질 수 있음. 하지만 부채 책임 정도와 재산 가치, 채무 성격, 시행사 관련 등을 고려 해변제율을 낮춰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요한 핵심 포인트, 신협대출은 명의신탁 또는 사기 피해에 해당할 수 있음. 경우에 따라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 또는 파산 면책 대상이 될 수 있음. 타이티 형사 고소자료 또는 통장 미관여, 입증자료 확보 필수. 농협 아파트 담보대출은 회생 절차에서 담보부채권으로 별도 처리, 주거 안정 위해 아파트 유지 선택 가능. 변제 계획에 따라 지인과의 사업 관련 문자, 계좌 내역, 녹취 등 증거 자료 확보 중요. 지금 내가 해야 할 절차는 일. 법률 상담 먼저. 대한법률구조공단, 법률구조센터, 법원 회생상담센터, 방문 개인회생, 파산 전문 변호사, 상담 필수. 이. 회생 가능성 우선 검토. 소득은 충분하므로 회생 가능성 높음. 대출 경위 및 책임 정도에 따라 파산도 병행 고려. 삼. 증거 정리, 통장 입출금 내역, 채무관계 정리. 본인이 실제로 돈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증거 확보, 시행사와의 대화, 문자, 녹취, 입금 내역 등 정리. 결론. 현재 상황은 개인회생 가능성이 매우 높고 신협대출은 명백한 제삼자 행위로 인한 채무로 경우에 따라 책임에서 벗어날 여지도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증거 정리를 바탕으로 회생으로 가되 상황에 따라 파산도 예비 옵션으로 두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한 줄 요약. 사기로 떠안은 채무, 소득은 있지만 감당 불가, 회생으로 탈출하세요. 증거 자료만 잘 갖추면 억울한 채무에서 벗어날 길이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open kaao dot com osku ens 사회생 파산주 파산주 법률 파트너스님의 오픈 프로필 개인회생 파산 십, 이십 분 상담만으로 가능 여부, 탕감률, 월 변제금 확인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세요. Open 케이에이에이오 텀 무료 상담 기관 리스트. 대한법률구조공단 백삼십이 서울회생법원 민원상담 이 이천백십이 천이백 신용회복위원회 천육백 오천오백 에이치티티피에스 open kakao 닷 com o 에스케이 회생, 파산. 법률 파트너스님의 오픈 프로필 개인회생, 파산 십, 이십 분 상담만으로 가능 여부, 탕감률, 월 변제금 확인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세요. 오픈 카카오 닷 컴 개인회생 자격, 파산 신청, 명의 대출, 사기 피해, 회생 과파산, 경매 막기, 신협 대출, 부채 상담, 법률 상담 필수, 지인 사기주의.